안녕하십니까. 명심보감 그 스물두 번째 시간입니다. 문장을 보겠습니다. 자, 간단간단한 문장이기 때문에 금방 익혀나가기가 쉽습니다. 태공왈 근이 무가지보요 신시호신지분이라. 태공이 말하기를, 그는 부지런할 근자지요. 될 이자, 그 다음에 무가지보, 없을 무자, 갑가자, 갈지자, 보배보자. 자, 무가지보라는 것은 값으로 파악할 수 없는 보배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부지런함이라는 것은 그는 무가지보, 값으로서 따질 수 없는 보배가 되고 그 말이에요. 신시 호신지분이라. 신시, 이거 삼갈신자지요. 자, 삼갈신은 그 말이에요. 여기서는 신은 이시자는 이거 주격조사로서 썼습니다. 그러니까 삼가한다는 것은, 그래, 삼가하는, 무엇을 삼가하냐? 호신지분이라. 호는 보호할 호자지요. 몸이 진짜 몸을 보호하는, 여기서도 지가 주격조사로서 썼습니다. 호신지부, 부라는 것은 표신부자입니다. 이 부적이라는 거 있죠. 예, 이것이 삼가하는 것은 몸을 보호하는 부적이니라. 하나의 증명서 같은 걸 얘기를 하죠. 몸을 삼가하는 증명. 그러니까 삼가한다는 것은 몸을 보호하는 부적이 되니라, 표신이 되느니라. 다시 해석하면 부지런함은 값으로 따질 수 없는 보배가 되고, 삼가하는 것은 몸을 보호하는 증명서가 된다. 그런 뜻이에요. 다시 말해서 부지런한 것보다 더 귀한 보배가 없다는 얘기예요. 또 조심한 것보다 더 좋은 호신, 몸을 보호하는 호신술은 없다. 이런 뜻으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경행록의 운, 과언즉 생방하고 과욕즉 보신하니라. 자, 여기서 경행록에 말하기를 과언, 과란 건 적을 과자니까 말씀언자니까 말수가 적, 즉자가 있으니까 적으면, 과언 즉 말수가 적으면 즉이라는 접속사가 있으니까 거기까지 해석을 하고, 그 다음에 생방하고, 여기는 성이 아니라 생입니다. 여긴 줄일 생자입니다. 생략한다고 그래서 생, 생략한다 할 땐 성략이라고 하지 않죠. 이럴 땐 생으로 읽습니다. 혹은 그 보통 때는 살필성자, 뭐 성찰한다고 그래서 살필성자로 많이 쓰죠. 여기서는 줄일 생자, 방은 비방할 방자, 비방을 줄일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과언즉 생방하고, 그 말은 과언즉 말수가 적으면은 비방을 줄일 수가 있고, 그 다음 과욕 즉 보신하니라. 과 적으면은 뭐가 적으면 욕심 욕자, 욕심이 적으면은 과욕 즉 보신, 여기서 지킬 보자에다가 몸신자니까 몸을 지킬 수 있다, 몸을 보호할 수가 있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말수가 적으면은 비방을 줄일 수가 있고, 욕심이 적으면은 몸을 보호할 수가 있다. 이걸 역으로 해석하면은 말이 많으면은 비방받기가 쉽고, 욕심이 많으면은 몸이 위태롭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다음 경행록에 온 무명자는 살기신하고 다재자는 살기후이니라. 자, 경행록에 말하기를 무명자, 무는 힘쓸 무자입니다. 무한데 힘쓰느냐? 명자, 이름 명자, 놈자자. 이름을 얻기에 힘쓴다는 얘기예요. 이름을 얻기, 얻기에 힘쓴다는 얘기는 다시 말해서 명예를 탐하는 자는 그 말이에요. 살기신하고, 살은 죽일 살자, 기, 기신, 자기의 몸. 그러니까 기신이라는 것은 자신이라는 얘기예요. 자신을 죽이고, 그러니까 자신을 죽이는 일이다 그 말이에요. 이름을 얻기 위해서 너무 힘을 쓰는 사람은 결국 자신을 죽이는 일을 하는 것이고, 다재자는 살기 후이니라. 다 많을 따자, 재물재자, 놈자자. 재물이 많은 사람은 살기 후이니라. 살, 누구를 죽여요? 그 후, 후는 후손이란 얘기예요. 그 후손을 죽이게 되는 것이니라. 그러니까 이름을 얻기에 힘쓰는 자는 자신을 죽이고, 재물이 많은 자는 후손을 죽이게 된다 그랬어요. 헛된 명예와 과분한 그 재산은 자신도 망치고 후손도 망친다는 뜻입니다. 실제는 없으면서 헛명예를 구하면은 죽기가 쉽죠. 또 재물이 많은 자는 자손을 죽이기가 쉽다 그랬습니다. 자, 다음 경행록의 왈, 보생자는 과욕하고 보신자는 피명이니 무욕은 이나 무명은 난이니라.
자, 경행록에 말하기를 보생자는 지킬보 날생 놈자 그랬는데, 여기서 날생은 몸입니다. 태어난 몸. 여기서 생자는 양생한다는 얘기입니다. 양생이란 것은 보양을 잘하는 거. 그러니까 몸을 튼튼하게 잘 가꾼 관리를 하는 사람, 이걸 보생자라고 그래요. 이런 사람은 과욕하고, 과는 적을 과자, 욕심욕자, 욕심이 적어야 그렇게 된다 그랬습니다. 욕심이 적어야 보생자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보신자는 피명이니, 보신, 여기서는 몸신자인데, 몸신자라는 것은 이거의 목숨을 얘기를 합니다. 목숨을 지키려고 하는 자는 이 난세에는 목숨 보존하기가 참 어려워요. 이 목숨을 지키려고 하는 자는 피명이니, 피할 피자, 이름 명자, 이름을 피한다는 것은 이름이 나는 것을, 다시 말해서 자기 이름이 널리 알려진 것을 피해야 해요. 그래야 난세에는 목숨을 보존할 수가 있죠. 예, 보신자는 피명이니 무욕은 이나 무명은 난이니라. 욕심이 없는 것은 쉽지만은 이름을 숨기는 것, 무는 없을 무자, 이름이 없는 것, 그 말은 이름을 숨기는 것. 이름이 왜 없겠어요? 이름은 있지만 이름을 널리 알리지 않은 것을 무명이라고 합니다. 이름이 널리 알려지지 않는 것을 하기는 난이니라, 어려운 것이니라. 그러니까 양생을 하는 자는 욕심이 적어야 하고, 몸을 보호한 자는 이름이 나는 것을 피해야 하니까, 그런데 욕심이 없기는 쉬우나 이름을 숨기는 것은 더 어렵다. 그러니까 사람이 명예욕이 더 많다는 얘기예요. 이 생을 오래 보존하려면은 욕심을 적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름을 날리는 것, 이건 더욱 더 피해야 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하나 더 보고 마치겠습니다. 노자왈 욕다 상신하고 재다 루신하니라. 자, 노자가 얘기하기를 욕다, 욕심 욕자 많을 딱자, 욕심이 많으면은 상신, 상할 상자, 여기서는 귀신 신자지만 정신 신자로 해석합니다. 정신을 상하게 한다 그 말이에요. 욕다 상신하고, 욕심이 많으면은 정신을 상하게 하고, 재다 루신하니라. 재다 여기서는 재물이 많다 그 말이죠. 루는 여기서는 더러울 루자입니다. 몸신자, 자, 몸을 더럽힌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욕심이 많으면은 정신을 상하게 하고, 재물이 많으면은 몸을 더럽히게 된다. 욕심은 그러니까 정신을 해치고 재물은 몸을 망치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욕심도 너무 많아도 안 되고 재물도 너무 많아도 안 된다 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